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루를 주셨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계절에 오늘도 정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칠일이고요. 어, 오늘 말씀의 실제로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우리 영을 조정함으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해지십시오. 예, 우리가 강해져야 하는데 그 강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해지는 것입니다. 예, 종종 우리가 아, 정말 아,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말하고 살아가면서 자신 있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그렇지 못한 그 세상 사람들이 에, 비교해 볼 때 뭐 별로 조, 좋은 조건이 아닌 것 같은데 뭐 때문에 저렇게 담대한가? 아, 뭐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나? 아, 자기는 더 많은 것을 갖고도 계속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에, 그 뭐 때문에 이렇게 담대한가라고 의아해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아, 우리 성령으로 우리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아, 삶의 어떤 문제도 다룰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으로부터 지속적으로 어, 공급되고 있다는 걸 믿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예, 골로새 일 장 십 절 십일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 합당히 행함으로 모든 일에 기쁘시게 하고 선한 일마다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며 또 그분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강화되어 기쁨으로 모든 인내와 오래 참음에 이르러. 예, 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이제 이, 이 골로새서에 있는 기도죠. 우리가 아, 사도 바울의 세 가지 기도가 있는데 이게 골로새서에 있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하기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기도문이죠. 아, 주께 합당히 행함으로 모든 일에 기쁘시게 하고 선한 일마다 열매를 맺기 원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는 지식이 자라나고 어, 그분의 영광의 힘을 따라 기능해서 모든 능력으로 강화되어 기쁨으로 모든 인내와 오래 참음에 이르러 결국은 열매 맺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증하는 자로 살기를 원한다. 이렇게 하나님의 정말 기대가 기도문으로 우리에게 소개됐습니다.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는 그분의 또 다른 갈망과 뜻을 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강해지고 기쁨으로 모든 인내와 오래 참음에 이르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 예. 그분의 영광의 힘을 따라 우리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것을 그분이 기대하시고, 또 우리는 그 능력을 가지고 상황에 접하면서 모든 인내와 오래 참음을 기쁨으로, 예, 예, 이르게 되기를, 어, 그 원하십니다. 능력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두나미스인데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 곧 초자연적인 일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는 불가능한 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 곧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 안에서 그리고 그 능력을 가지고 당신이 활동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능력으로 당신은 어떤 것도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떤 것도 고칠 수 있습니다. 당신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초자연적이고 초월적인 삶으로 강화시키고 활성화시키는 이 능력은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예, 아, 우리가 내 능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없는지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바로 어, 정말 우리 안에 부어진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고, 예, 권능을 받고 하나 이 능력이 우리 안에 이미 있고, 어, 그리고 바로 아, 정말 예, 그 능력으로 강건케 하시는 그분의 도움을 언제든지 받을 수 있고, 그 능력은 바로 여기서 오늘 두나미스, 초자연적인 일을 일으키는 능력이다. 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그 능력을 인식하는 그 인식의 언어를 말하는 것이 그 능력을 밖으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통로를 엽니다. 바울이 우리는 어떤 일이라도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만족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이라. 예. 에, 번역에, 성경 번역에 약간 우리가 어, 그 조금 어, 우리가 더 이해하기 쉽게 규정한다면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라도 우리에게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어, 충족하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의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일어나든 주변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든 상관없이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으로 활성화됨으로 근심하지 않습니다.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승리의 삶이 있는지요. 그것은 어떤 불가능이나 제한도 없는 삶입니다. 예, 우리가 큰 소리 칠 수 있는 바로 근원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 안에 두나미스, 어떤 것도 어, 정말 기적을 일으켜서 어, 제압하고 혹은 정복하고 혹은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우리 안에 있고 우리는 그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으로 활성화될 때 어떤 어려움과 폭풍과 역경이 오든 상관없이 당신은 안달하거나 염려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마귀나 그가 하는 일에 신경 쓰지 않을 것입니다. 마귀는 문제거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상황과 관계없이 항상 편안하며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할렐루야. 예, 아, 어려움이 있을 때 아, 마귀 공격이 있죠. 공격이 마귀가 존재하지 않고 마귀가 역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 삶 가운데 예, 공격이 있을 수 있고 어, 또 우리가 과거에 해놓은 어떤 결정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잘못된 결정에 대한 아, 그 고통을 겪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기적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마귀가 아니라 마귀가 어떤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어떤 자이고 하나님 우리 어떤 자로 만드셨느냐를 인식하고 바로 우리가 그런, 그런 자답게 예, 우리가 행동하고 생각하고 말할 때 정말 놀라운 아, 지혜와 그, 그 상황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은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과 관계없이 항상 편안하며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삼 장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골로새 일 장도 기도문인데요. 에베소 삼 장도 우리가 사도 바울이 정말 성령의 감동을 따라 정말 아름다운 어, 기도문 세 개를 어, 성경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에 나오고 그 다음에 삼 장 십사 절 이하에 또 나오고 그 다음에 골로새서 오늘 우리가 말했던 일 장 십 절 이하에 또 나오죠. 오늘 에베소 삼 장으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읽으면 좋겠지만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로 인하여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분께서 하늘이나 땅에 있는 모든 가족이 이름을 부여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의 풍요함을 따라 그의 성령을 통하여 너희 속사람 안에서 능력으로 너희를 강건하게 하시고, 예, 예, 그 후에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너희 마음속에 거하게 하시며 너희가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터를 닦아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시며 모든 지식을 초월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너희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가득 차기를 원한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우리를 가득 차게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쭉 얘기를, 기도를 했습니다. 그 과정을 아니까 사도 바울이 아주 정확한 기도를 하신 거죠. 그런데 보니까 어, 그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그 영광의 풍요함을 따라 그 성령을 통하여 너희 속사람 안에서, 그 성령이 바로 우리 속, 속사람 안에 와 계시죠. 그래서 속사람 안에서 능력으로 우리를 강건케 하시고, 예, 그렇게 함으로 우리가 정말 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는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해집니다. 예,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기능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사랑으로 기능해야 되고 그럴 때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우리가 구약에도 볼 수 있는 내용인데요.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시온의 한 돌을 기초로 두었나니 시험받은 돌이요 귀한 모퉁이 돌이며 단단한 기초라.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라. 예, 바로 이게 예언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시온의 한 돌, cornerstone, 예, 바로 모퉁이 돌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단단한 기초, 예수, 예수님을 보내셨고, 어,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였다면은, 어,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라. 예, 어떤 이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 단단한 기초 위에, 에, 자기 삶을 세우고, 어, 단단한 기초 위에 있는 자는, 아, 바로 그렇게 기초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은 바로 이것을 믿는 자는 다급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예, 그랬습니다. 어떤 일도 우리를 당황하거나 우리 별안간에 우리를 낭망시키거나 우리, 우리를 놀라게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예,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삼았고 바로 그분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가겠습니다.
잘 아는 성경 구절이죠. 오늘 말씀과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내내 떠오르는 그런 성경 구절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같이 에, 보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다루고 나는 모든 것을 이기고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어, 바로 그 근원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어, 그분 영광의 소망, 그분 때문에, 예, 그 능력 때문에 우리가 이런 담대한 어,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귀하신 아버지, 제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는 제 안에 사시는 성령님을 통해 제 영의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으로 활성화됩니다. 저는 더 큰 일을 하도록 강화되며 초자연적인 삶을 살도록 설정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정말 힘 있는 기도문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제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는 제 안에 사시는 성령님을 통해 제 영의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으로 활성화됩니다. 저는 더 큰 일을 하도록 강화되며 초자연적인 삶을 살도록 설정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는 어떤 일에 대해도 정말 어, 황당하거나 놀랄 일이 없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는 어, 정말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오늘도 어, 다루는 모든 삶 가운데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 승리하는 삶을 사시고 또 이 아름다운 삶을 옆 사람에게 전파하시는 아, 정말 귀한 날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